니들이 할매를 알아? 아니야, 바삭바삭 게 맛있어.
응, 맛있어.
뭔 빵이요?
와플.
밥풀?
와플. 빵, 빵 이름도 이때까지 그 나이 때도 모르겠네.
몰라, 모르지.
뭐라게?
밥풀, 나는 밥풀다고 인 줄 알았더니 와풀다고네?
뭐라게?
와플.
뭐라게?
와,
밥풀?
와플.
밥풀?
아풀.
아이고, 초년들이 출세네.
다시.
설악산에 가다 와플도 처먹고 커피도.
잠깐, 나, 얘, 나는 이것이 밥풀인가 빵, 빵인 줄 알았지.
응.
밥풀인가 보나.
그게.
<laughs>
나는 호떡인 줄 알았다.
호떡, 나는 빵인 줄 알았어.
이놈의 내가 미치겠네. 영치 죽겠네, 이제 내가 운이라고.
아니, 밀어서 이걸 준비해. 사계절 눈썰매장 뭐요?
사계절 썰매장이?
응.
아, 인조 눈썰매장인데, 여기는 엄청 재밌어.
응. 응.
사계절을 타.
응.
봄이고 여름이고 가을이고 할 것 없이 사계절 타고 엄청 재밌어.
우리 전라도 화순 지역에서 왔는데요. 할인 돼요?
강원도 지역 분들만 할인이 되거든요.
예. 여기 사람들 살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예.
타실 때는 이걸 잡고 이렇게 돌아와서 엉덩이부터 먼저 떼세요.
응. 응. 예.
그래갖고 이제 앉으시면 돼요.
예, 예.
아, 폭사관이 좋네.
예. 엉덩이를 뒤로 더 보내시고 손을 해서 딱 여기까지 오면은 그때 이걸 잡으시면 돼요.
응. 잡고. 예, 예.
여유가 있어요. 얼마든지. 예, 일단은 이걸 잡으시고.
출발, 출발, 출발. 잡아다니면서, 잡아다니면서.
잡고 잡고 좀 더.
손잡이 잡고, 손잡이 잡고.
잡고
그렇지, 발.
발 빼시고.
아이고, 재밌다. 재밌지? 어이.
에이, 또 한번 타자.
어, 그래. 우리가 언제 이런 거 타보겠냐? 응?
그게.
속 강원도까지 와갖고 이 썰매장 탈까 나 생각 꿈에도 안 생각했다.
아, 근데 한 번 더 타고 잤다.
근데 너무 좋다.
재밌, 너무 재밌어갖고.
응?
가자. 뽀뽀, 뽀뽀가 빨리 가자. 한 번 더 타게. 이제지 우리가 헛살았어. 이런 것도 이제 타보고.
아이고, 자자, 나와, 오케이. 가져왔다, 가져와.
예.
몇 개 가져왔어? 두 개? 나는 다섯 개나 가져왔는데.
네 개.
아나, 원더 먹어라. 할머니한테 요가 먹으려면. 아나, 아나. 에이, 이거 내가 먹을래 막.
하나, 옛날에 오동도로 놀러 갔는데 우리 영감이 새우깡 떨어지고 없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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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게 하면 담배꽁초를 줬다?
어. 어. 어.
함께 갈매기가 딱 캐갔는데 안 먹으려고 본 게 아니거든?
어. 어.
성길남게 그것도 와서 똥을 찌깔지 얼굴에다가.
근데 새놈을 지놈을 주는데 잘라서 너무 좋게 그치?
<laughs> 이거 몸에다가.
어머니는 뭐 드시러 구경 나오셨어요? 어서 오세요.
맛있어요.
까만 이거 뭐예요?
도치예요, 어머니.
예? 예?
도치, 도치. 도치예요, 알도치.
아, 어메.
닮았어 조금.
니 닮았다.
아, 빼고 닮았어 저.
니 닮았어.
이게 물가자미예요.
이게 물가재미예요?
네네, 물가자미.
아, 아우, 신기하네요. 예.
네. 뼈도 연하고, 예, 회도 맛있고.
아이고야. 예, 예, 예.
응, 뭐가 좀 해자 먹을래?
돈이 어디 갔어?
이 양반이네, 이 양반이. 법인카드 있어.
어디 가든?
망구, 법인카드 알아, 망구?
뭐, 알지?
뭐 이래? 뭐마 식당이 망구가 그런 것도 안 해. 꼴로 붙고, 꼴로 붙고 다니네.
이 저만 잘난 자가.
물가자미 싸요.
그리고 이 양반은 일본 아줌마야. 아까부터 똑띠올상 이름이. 예. 그리고 아까부터 똑띠 댕기는 한다고 아까부터 세상 이름 없게.
그래요? 정말 가만히 있으니까 그냥 염병을 막 씹어내.
지어봐, 그.
뚱뚱 까버려, 뚱뚱 까버려. 염병, 아까도 말해.
이거는
염병을 내 참말로.
이거 도다리가 하네. 하고요.
조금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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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지라는 문제나. 야야, 우리가 언제 강원도 와서 이거 먹겠냐?
맛있게 먹어봐야지.
맛이 좋네. 음, 맛있다.
맛있어.
음.
맛있어.
음. 응? 어, 예? 어머, 이거 뭐다냐?
김치에다 먹어야 좋지. 김치.
어메, 징하냐?
응. 응.
아, 김치를 여기까지 안 갖고 왔네.
식당에
요놈에다 먹어야 맛있지.
깝깝한 사람아 식당에 김치 갖고 다니면 욕 먹어요.
응. 응. 아.
아이고, 그나저나 그래도
응. 맛있어?
근다고 여기까지 안 김치를 갖고 왔냐?
응. 맞아, 맞아.
그나 갖고 오냐고 애썼다.
응.
애썼다. 응. 전라도 김치 한번 회를 한번 싸 먹어보자. 잉? 음, 맛있다. 너무 맛있냐. 전라도 김치는 확실히 맛이 어디가 알아서.
맛있어?
음, 김치를 가져오셨어요?
네.
나요? 오케이.
응? 친구랑 김치 되는 대로 먹어가지고.
음, 김치하고 잘 맞네요.
맞지,
음, 전라도 김치 정말 맛있네요.
그래요?
이, 이거는 여기서는 전라도 김치 맛볼 수가 없어요.
김치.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이, 이태도가 서비스 주세요. 이.
네, <laughs> 알겠습니다.
예.
뭔 국수?
뭐지?
이거 이?
응.
나도 잘 모르겠는데 가지매 해 국수.
가, 가지미 해국수.
응, 한 입 먹어봐. 이거 맛있겠냐? 음, 맛있어.
보니까 더 달라고 해.
아, 걱정 말고 먹어. 먹고 뒤진 국수는 색깔 좋게 이 리모컨 국수나.
이만큼 드시면 돼요.
아, 맛있나?
어, 아니네, 자네 좋네.
전라도 것은 굵어. 더 굵어. 음.
후루룩 하면 코를 치니까 콧등칩이라고 해요.
고통 치냐?
그것도 치고 먹고 치고.
천리가 이래, 천, 천리, 천리.
아, 오메. 한 죽여불란 게.